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주식입니다. 자, 진짜로 대선이 여러분들 코앞으로 다가온 이 시점에서 이 머스크도, 일론 머스크도 본업으로 복귀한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이 2차전지 시장에 이제 훈풍이 불어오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5월 수익 현황에 대해서 좀 같이 공유해볼까 하는데, 먼저 이 폴라리스 AI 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23일날 저희가 종목 추천이 나갔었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가지고 실제로도 이제 27일날 익절을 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수익을 냈다라는 거고, 좀 이렇게 좀 더 크게 보게 되면은 뭐 대략 한 5% 정도 수익을 냈고, 자, 이렇게 1, 2 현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이렇게 좀 27일 날도 수익 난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캡처를 해서 정확하게 공유를 드렸고, 사실 뭐 장이 이렇게 안 좋은 상태에서 뭐 매일같이 저희 수익 나요 이렇게 말하는 건 거짓말이고, 저희도 이제 수익 날 때 이렇게 좀 쉬어가는 날들도 있고, 장이 안 좋으니까 수익 날 때라도 이렇게 좀 여러분들과 공유하면서 최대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정말 다행히도 그래도 5월에는 수익 현황이 굉장히 좋게 나와주고 있고, 그래서 시청자분들께서도 나도 한번 여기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서 같이 실시간으로 좀 수익을 공유받고 종목을 추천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여기 위에 상단 번호 있죠? 010-8081-3068로 숫자 1번이라든지 아니 뭐 금양이라도 남겨도 되고요. 뭐 편하신 모든 거 궁금하신 것들을 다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할 수 있게끔 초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면 방산 4대 강국 2차전지 초격차라고 하면서 유력 대권 후보자인 이 이재명 후보가 차세대 2차전지 기술지원 확대 공약을 내면서 미래 먹거리 창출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차세대 2차전지의 초격차 기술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지원 더 확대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초격차 첨단 기술 소재 부품 장비 전문 기업을 육성하고요. 첨단 기술을 보유한 글로벌 소부장 기업의 국내 유치로 공급망도 강화하겠다는 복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선 후보는 이번 정책 공약집을 통해서 진짜 성장은 체질 개선과 창조를 기반으로 성장 잠재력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지속적 성장을 말한다라며 미래를 선도할 전략 산업을 키워 기술 주도의 성장을 실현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머스크가 돌아왔다. 2년 웅크린 2차전지가 지금 기지개를 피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머스크가 이제 경영 일선 복귀, 저가 매수세가 유입으로 해서 지금 2차전지 섹터가 호재로 다가오고 있다는 내용인데, 미 전기차 구매 보조금 축소, 중저가 공세는 여전히 숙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2차전지 섹터의 한 줄기의 빛이 된 건 이 머스크의 현업 복귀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가 이제 뭐 정치권의 몸에 담으면서 회사 경영에 소홀히 한다는 비판을 받아온 머스크가 최근에 다시 온종일 일하면서 회사에서 잠을 자는 일상을 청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반등이 추세적 상승 전환으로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분위기고, 물론 이제 지난주 미 하원을 통과한 감세 법안에서 배터리 셀과 모듈에 대한 생산 보조금을 삭감을 면했고, 생산세액공제 폐지 시점도 기존 2033년에서 2032년으로 1년 앞당기는데 그쳤지만 최대 7,500달러에 이르는 전기차 구매 보조금 등 친환경 관련 인센티브가 전반적으로 축소되는 방향은 변화 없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긴 한데, 자, 그래서 증권가에서도 이제 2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평가가 여러 개로 엇갈리고 있는데, 하반기에 이 같은 악재가 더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와 함께 이제는 저점에 다다랐다는 평가도 있고, 이제 하인환 KB증권 연구원은 극단적 소외주로서 2차전지에 대한 관심을 뭐한다? 재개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판단했고요. 저가 모델 출시로 인해 chasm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모멘텀의 등장 가능성이 생겼다. 그래서 보조금 축소 우려는 반영이 마무리돼간다라고 평가를 했다라는 거죠. 뭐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탈친환경 행보는 여전히 부담스럽다는 평가도 있지만 미 행정부의 주요 제재 대상은 어디다? 중국인 점을 주목해야 된다. 이게 이제 팩트예요, 여러분들. 중국인 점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게 팩트인데, 자, 그래서 우리 국내에서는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배터리 시장에서 영향력을 계속해서 확대하고 있는 중국 업체들을 어떻게 한다? 견제하기 위해서 기술력 개발에도 지금 현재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리긴 했는데, 우리 K배터리, 그쵸? 이 K배터리는 이제 비중국 파트너로서 이 한국 배터리는 선택이 아닌 뭐가 돼간다? 필수가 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뭐 각 지자체들과 정치권 그리고 뭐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이 이제 국내 2차전지 섹터가 value적으로 뭐다? 저점이라는 말들이 나오면서 관심을 보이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이제 울산에서도 2차전지 관련 기업들에 대한 지원을 본격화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충북도 마찬가지죠. 2차전지 기업의 기반을 만들겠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 자, 또 재밌는 건 뭐냐? 떨어졌을 때 잠자. 그래가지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뭐 반도체와 2차전지 관련돼가지고 지금 몰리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 뭐 LG엔솔, 뭐 현대차, 뭐 등등등 해가지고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고, 자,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구미 관련돼가지고 공약 발표를 했는데 2차전지 기반의 생산형 일자리를 확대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들어서 이제 여야를 가리지 않고 정말 경제 관련된 정책들로 전면전을 펼치고 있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는데, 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이재명 비상경제 TF vs 김문수 진짜 경제팀 대선판 흔드는 경제 전면전. 지금 현재 여야를 가리지 않고 지금 전면전을 선포를 했죠. 그래서 일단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비상경제대응 TF를 직접 지휘를 할 것이고, 실행 가능한 민생경제 대책을 마련을 할 것이고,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문수 진짜 경제팀으로 맞붙, 그래서 경제 공약을 구체화할 첫걸음으로 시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당연히 이제 6월 3일에 있을 이 조기 대선이라 볼 수 있는데, 이제 뭐 한 15일, 그쵸? 한 15일 앞으로 바짝 다가왔죠. 현재 인수위 없이 이제 들어서 차기 정부의 국가 운영 방향성, 즉 바로 21대 대선 공약인데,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경제 상황이 화두인 만큼 이 거대 양당의 1호 공약은 나란히 경제, 그렇죠? 이 경제 키워드에 방점을 찍고 있고, 주식시장 역시 이제 후보자들의 경제 공약에 맞춰서 정책주들의 이제 시선이 쏠리고 있다. 이렇게 된다면 당연히 이제 2차전지, 그쵸? 그동안에 뭐 캐즘이다 뭐다 해가지고 힘들었던 이 2차전지를 포함한 금양도 수혜를 받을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많이 떨어진 만큼 이 turnaround의 구간을 맞이하게 된다면 본격적인 반등이 더 크게 시작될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돼요. 금양 또한 시장이 좋아지고 뭐 2차전지 관련 정책들이 쏟아지게 된다면, 그러니까 시장이 좋아지게 되면 빠르게 거래가 재개될 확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일단 금양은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정을 받았고 지금 뭐 거의 3조고에 육박하는 수주들을 이미 따놓았기 때문에 사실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금양을 살리고 그러고 나서 이 수주에 대한 요런 것들 매출을 빨리빨리 일으킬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게 정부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 더군다나 이제 외국인들은 현재 국내 증시가 value적으로 보았을 때, 저점이라고도 평가를 하고 있어요. 저점이다. 그래서 대선이 끝나는 시점에 풀매수를 할 거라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자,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자면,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외국인 대선 끝나면 한국 주식을 더 살 것이라는 내용인데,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와우, 자극적인 내용이죠. 투자 고수를 찾아 뭐 해서 시드상비 뭐 아무디 리서치 책임인데, 하반기엔 반도체 내수주 주목 value up 탄력받고 거버넌스 개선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이제 다음 달 이제 6월이죠. 6월 대통령 선거 이후에 외국인 투자자가 본격적으로 한국 증시에 유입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근거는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서고 value up, 즉 기업 가치 제고 프로그램이 탄력을 받으면서 기존의 Korean discount가 상당 부분 해결될 수 있다라며 이같이 말을 했는데, 자, 한국 증시가 지금 현재 저평가받는 데에는 정치적 불확실성과 낮은 주주 환원 규모, 그리고 비효율적인 거버넌스, 그러니까 지배구조 영향이라고 지적을 했는데, 상비 책임은 지난해 글로벌 증시 대비 한국 증시가 부진했던 것은 아무래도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이라며 value up 진도 역시 너무 느렸다고 평가를 했어요. 그는 새 정부가 출범하고 거버넌스 개선을 포함한 value up 프로그램이 탄력을 받으면 외국인 관심을 끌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새 정부가 출범을 하는데 도대체 이 금양이랑은 무슨 상관? 아니 2차전지랑은 도대체 무슨 상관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차근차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캐즘에도 갈 길은 간다. 전고체 배터리 개발의 본격화라는 내용인데, 자, K배터리 3사 R&D 투자 전년 대비 증가, 그리고 업황 부진 정면 돌파 중이다 하면서 산업부 같은 경우는 358억 원 투입 지원 사격을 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이게 다 뭐다? 2차 전지를 지금 지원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국내 배터리 업계가 길어지는 전기차 chasm, 신기술 확산 후 일시적 수요 둔화를 이제 뭐라고 한다? chasm이라고 하죠. 이 chasm에도 공격적 투자와 뭐를 개발을 이어가고 있어서 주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이제 배터리 3사 대표적인 기업들이죠. LG 에너지솔루션, 뭐 삼성 SDI, SK온 등 전년 대비 연구개발 즉 R&D 비용을 어떻게 크게 늘림을 아울러 꿈의 기술 전고체 배터리 뭐에 상용화에 매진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도 이제 마찬가지로 전고체 배터리 개발 지원 사격에 나선 가운데 향후 기술 확보를 위한 민관 협력 시너지 효과가 주목된다라는 이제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업계에 따르면 이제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어려운 업황 가운데에서도 뭐 꾸준히 연구 개발을 이어가는 한편 신기술 확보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최근에 이제 국내 배터리 3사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1분기 LG 에너지솔루션, 뭐 삼성 SDI, SK온 합산 등등등 해서 이 R&D 비용이 총 7,421억 원으로 파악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난해 1분기보다 오히려 12%가 무려 12%가 증가한 수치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올해 들어서 3사 중에 R&D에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는 삼성 SDI고요. 자, 그래서 최근에 꿈의 기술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위해 이제 업계가 계속해서 행보가 빨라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현재까지 이제 상용화된 2차 전지 중 대표적으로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가 있는데, 이 리튬 이온 배터리 전해질 성분 특성상 외부 충격 상황에 화재나 폭발 위험이 크다. 이에 전지 타임 자체를 바꾸는 개선책이 대두가 되면서 그중 에너지 밀도와 안정성 크게 높일 수 있는 뭐다? 전고체 배터리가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추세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2차 전지 특별법을 만들어 배터리를 키우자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정치권, 뭐 기업, 학계에서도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이제 뭐 국민의힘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등 여야를 가리지 않고 의원 11명으로 구성이 돼서 배터리 업계를 지원하기 위해서 배터리 특별법 제정에 나서기로 한 상황이고, 자, 최근에 이제 실제로 이게 지금 어제 날짜죠. 어제 날짜 뉴스인데, 계류중인 2차전지 특별법 업계 하루가 시급하다라고 하면서 이상희 의원이 2차전지 특별법 대표 발의, 업계에 세공제 더불어 직접 보조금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고 있는 시점인 거예요. 자, 이상희 의원은 미국 그리고 중국, 유럽 등 주요국이 이제 배터리 산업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면서 대규모 투자 지원에 나선 상황에서 한국 기업이 기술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체계적인 지원 근거를 마련하고자 뭘 한다? 법안을 발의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여러분들 정치권에서도 정치권에서도 이 2차전지 생태계, 즉 2차전지 기술력이 미래지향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다는 거, 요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업계는 이번 2차전지 특별법 발의로 해외 공급망 개발 지원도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핵심 자원이 해외에 있는데 개별 기업이 국가와 협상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인데, 배터리 업계의 관계자는 이제 중국의 배터리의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뭐가 정부의 이제 이 든든한 뒷받침이 있었다라면서 우리나라 정부도 글로벌 패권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부의 지원이 빠르게 빠르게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들이 관찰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 대선 준비 과정에서 유력 후보들의 공약으로 이 K배터리 지원책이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6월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정책적 지원이 어떻게 된다? 본격화할 될 것이란 전망이 힘을 얻고 있다. 그래서 불확실성이 기대감으로 전환이 되는 과정에 올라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항상 여러분들 이 투자 시장에서 가장 리스크 큰 게 뭐예요? 불확실성입니다, 바로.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불확실성이 어떻게 기대감으로 전환이 되는 과정으로 지금 올라타고 있다는 이거 굉장히 긍정적인 얘기인 거죠. 왜냐하면 투자 시장에서는 또 반대로 상승할 때는 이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하니까 기존의 이제 리스크가 해소가 되고 반대로 그 기대감이 커지면서 호재로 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